뉴욕 한인회가 오는 팔월 십일 기금모금 뉴욕 한인회장배 골프대회를 개최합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한인회가 사 일 월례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칠월 활동 내역 보고를 시작으로 진행된 이번 간담회는 오는 십 일 열릴 뉴욕 한인회장배 골프대회 및 주요 추진 사업 보고로 이어졌습니다.
팔월 십일 수요일 날 그 브롱스에 있는 펠랑 스프릴라 골프장에서 뉴욕 한인회 주최 골프대회가 개최됩니다. 어, 비행기표 석장에 많은 푸짐한 상품이 있으니까 동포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여하셔서 즐거운 시간을 갖고 동포들의 단합된 그런 모임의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골프대회는 지난해와 달리 십팔 홀 두 개의 골프 코스를 대여했으며 삼백여 명의 한인 동포들이 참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비행기표 등 다양하고 푸짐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창현 회장은 이날 개최될 뉴욕 한인회장배 골프대회가 즐거운 시간이 되며 동포들의 단합된 모임과 각종 의견 수렴을 할 수 있는 장이 되기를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뉴욕 한인회는 오는 십오 일 총영사관과 민주평통 등 각 단체들과 동포사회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제육십육 주년 광복절 경축 기념식 행사를 개최하며 같은 날 퀸즈 크로싱에서는 뉴욕 한인회 보건위에서 매달 셋째 주 월요일에 진행하는 무료 건강검진도 함께 열립니다.
구월 일일부터 매주 화요일, 목요일 사 주에 걸쳐서 여덟 번의 소기업 교실을 어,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 과목은 여러 가지 법률, 세무, 회계, 보험, 재정, 또 성공 사례를 말씀드림으로 인해서 여러 우리 동포사회의 주종목인 소기업들이 사업에 성공하고 경제적인 도움을 하는데 이바지하고자 어, 예정입니다.
한창현 회장은 동포사회 소기업들이 사업에 성공하고 경제적인 도움에 이바지하고자 구월 일일부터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사 주 동안 소기업 지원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상법, 노동법, 세금 및 회계 등 강좌와 각종 성공 사례 소개로 진행되며 인원 제한 없이 무료로 진행됩니다. mk news 황영상입니다.